다양한 조합 그리고 경기에 임하는 모습을 보면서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첫 번째 경기 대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히려
누가 더 뛰어난 무빙을 보여줄지, 누가 더 이제 승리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대진을 압박하고 있는 자, 레드 사이드.
스킬 사거리를 역시 단순 비교를 해봤을 때는 어...
예. 오! 트리플! 와, 불 붙어서 실패. 요거 한, 예.
네. 일단 말씀 마저 드리면 스킬 사거리는 아무래도 조이와 진 쪽이 좀 더 길어요. 그런데 자이라 니코 조합은 분명히 어 이렇게 스킬을 맞췄을
네.
이런 연계가 중요하죠.
때 예, 받는 파괴력이 한 수 위거든요. 그렇고 식물을 다루는 그런 느낌이 들다 보니 다 자매 같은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오, 뭐 하나만 걸리면 지금 터질 것 같은 분위기예요.
네. 어,
음,
예.
캡스가 뭐 깡총깡총 뛰면서 세게 날립니다.
네. 스킬 샷을 맞히면 맞히면 얘기가 완전 달라지거든요.
예. 어, 맞았죠?
맞히면 저렇게 맞히면
맞았죠? 맞았죠?
오, 그냥
버블.
와 그냥 터뜨렸어요.
어!
터트렸죠.
캡스가 이거를 뭐 혼자 한 느낌.
네.
역시 캡스.
저 미니언 뒤쪽을 같이 이용해서 속박을 연계하는 게
네.
네.
핵심인데,
그렇죠.
그렇죠.
튕겨서, 와.
네.
야.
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페이커 캡잭은 알리하고 누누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게 약간 서로를 상징하는 스토리의 주인공 같은
네.
어... 좀,
챔피언들인데,
네.
네. 음, 네.
뭐 어떻게 근접 싸움을 유도만 하면 나름 좋은 조합이 될 수도 있겠지만 상대는 때 <laughs> 상대는 상대는 때리는 조합을 하겠죠.
안 좋은 조합입니다. 안 좋은 조합이에요. 누누 알리 안 좋은 조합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생각만 해도 어우,
네.
음, 오늘 밝혀지나요, 혹시?
네.
일단 누누 알리는 아니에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뭐 엄청난 다행이겠죠.
네.
이런 상황에서.
네. 아, 이거 그 대회 취지뿐만 아니라 본인들의 명예도 있는데 페이커가 얼마나 진짜 많은 그 글로벌 팬들 앞에 선을 보이는 경, 경기인데요.
예. 그렇죠.
캡틴잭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거 쉽지 않겠네요.
어우, 상대는 아주 그냥 시뻘겋습니다.
네.
그냥 이런 매치는 아, 예.
아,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너무 up됐어요, 지금.
<laughs> 예.
네. 어, 페이커는 페이커.
어, 이런 표정. 예? 캡틴 페이커 아닙니까 이게 바로.
사실 이런 거는 저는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된다고 보는 게, 보통 선수들은 대부분 정말 엄근진이지만 스트리머 쪽들은 저렇게 밝으면 밝을수록 좋거든요.
네.
아, 사진들도 대부분 약간 예.
아, 영업, 네. 영업상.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아닐 것 같거든요.
슬슬 승부수를 위해서
분명히
네, 벽에!
네,
퍼부을 것 같아요. 일단 퍼부을 것 같은데
아예 불을
무조건 교환해야 돼요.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나 잡고! 네,
완전 대박이
아니
예.
나.
비알티티 대응이 뭐, 네, 약간 그랬죠?
네. 야, 야, 예.
사실상 대응이 굉장히 늦었고 방심했던 것 같아요.
예, 지금 네.
네.
네, 이거는 방심했습니다.
옆구리 쪽으로 들어왔는데 페이커가.
와, 그래서 대박!
그렇죠.
나이스!
완전 초대박 나왔어요.
예.
이거를 노렸다. 이제는 뭐 씨에스 차이 난다 그래도 혼자기 때문에 한계가 있거든요.
아니 그래도
예. 못 나오죠, 못
라인 당기면
네, 그렇죠.
나오죠.
라인에 태우면 돼요, 최대한.
예.
네.
라인 태우면서 쫓아가면 됩니다.
예. 이, 남의 것도 먹고.
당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코너에 몰아넣고 띄우고.
자, 예.
어, 그냥 이 연계가
요! 요다!
어?
요다! 아!
어, 예.
오, 예.
어, 그래서
어, 예.
어이구. 자.
근데 포탑을 끼고 있어요, 상대가.
구십이.
아, 이거
상대가 포탑을 끼고 있어서
예. 그 타워 안쪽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알리 궁 쓰고 알리 궁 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이거 속박 위치 너무 좋아요.
이거 못 죽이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뭐, 뭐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아, 이거 아.
예. 이거
같아요.
네.
피 뽑는 거 정도 가지고는 이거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 근데 저거
오지마, 오지마, 비알티티 오지마!
그래서
오지마!
오!
K K K K K K K
Nice! Nice!
와,
완벽하게
예.
캡틴 페이커의 이
들어갔습니다.
예.
판단 능력.
야.
와,
이거는 비알티티가 마지막 순간까지 좀 욕심냈어요.
네.
예, 씨에스 하나 더 먹으려고. 그리고 그 와중에 먹지도 못했거든요. 스킬 사거리 요만큼 모자라서.
결국
아.
그 타이밍에 네.
씨에스냐 킬이냐.
결국 이 킬을 먼저 내면 이기는 게임이니까
그렇죠.
예.
씨에스 백 개. 네, 백 개를 기다렸던 <laughs> 네. 요다 비알티티.
예.
하지만 캡틴 페이커가 이 킬을 따내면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쵸.
네.
길을 열고 마무리를 캡잭이 딱 지으면서 아, 그렇죠?
그렇죠.
자, 이번엔 자, 되게 북라틴과 그리고 어, 중국의 대결입니다.
세이야 선수가 좀 익숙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조합도 아주 탄탄하게 잘 구성했죠. 이거는 육 렙이 설령 된다 그래도 원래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압박도 아, 엄청날 것 같습니다. 말파이트 예.
압박을 견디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요.
까지 딱 달라붙어 놓고 뭐 눈치 보다 쓰는 것도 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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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이구, 그런데 아, 세이!
아!
아하.
루키가 그냥 혼자 다 하네요.
예.
한번
근데 멀리 달아나는데요?
<laughs>
<laughs>
네.
굉장히 멀리 달아.
예, 이건 뭐 미리 이거
아, 저는 사실 이게 칼 타이밍이라서 되자마자 들어갈 줄 알았어요.
자.
거의 막 그런 느낌으로.
예.
그냥 연계하면서 들어갔다가 또 칼리스타가 또 막 또 하고.
아,
오, 자.
자, 이거를 그냥 무조건 이렇게 이거예요, 이거.
막았어요! 막았고 다시 한번 집어던지고 꺾고
콤보!
이거는 답 없어요.
꺾고 잡았고요.
이건 답 없어요, 진짜.
예. 한 명, 한 명 더.
그리고
야, 중첩, 중첩 다 꺾고.
자, 어, 이거 이거까지, 이거까지 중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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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네.
어, 이거?
이거 어, 전면.
어, 예. 아, 이거는 네. 어.
네, 말파이트 이런 거 대신 맞기 좋아요.
이거 풀피예요, 풀피.
그래서 방금 나왔을 때 한번 확 들어가자.
예, 다이 가자.
어, 이쪽을 가네요.
이 어쩔 수 없다.
자, 어.
킬 들어. 한 번 더 이 단, 이 단 대시.
와, 그냥 신드라를 녹이겠다.
아, 그런데 안 돼요.
아, 뒤에 돌아왔습니다.
예.
아.
끌어들였어요.
네.
급한 쪽이 뭐.
정확한 판단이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씨에스 싸움으로 몰고 가면 상대가 다급함을 느낄 것이다.
예.
거리 유지했고 포탑 안쪽에서 웅크렸죠.
예.
네.
목마른 사슴이 뭐 이것처럼 진짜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케이틀린을 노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아? 그 포션
케이틀린이요.
예.
먹으러 나왔을 때 그때 한번 확, 그러니까 아니면 조금 더 진작에 빨리.
네. 네.
네.
뭐 재밌네요.
그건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고요.
네.
<laughs> 네.
그만큼 잘한 거죠. 어, 연습도 많이 했고, 그러니까 팀워크도 잘 맞았다는 거고요.
네.
루키가 뭔가 챙겨주는 게 느껴졌어요.
같이 플레이하던 파트너를 챌린저까지 캐리하지 못하자 겨울에 강물에 뛰어드는 <laughs> 전략이 있다고.
그런 게 되게. 네.
아니 이, 이 아이디가 이거 한국말 아니에요? 이거? <laughs> 제가 이거 이게 이거 이, 예.
관종 선수. 네.
관종
전문 용어,
음, 네.
선수인데 이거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전문 용어로 미션을 이제 잘 수행하는 것 같아요.
네. 관종. 네.
<laughs> 예.
그렇죠.
미션 의존도가 좀 있는.
네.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실제로 알고 있을 수도 있고요, 분명히.
아, 그렇죠.
예.
뭐 고수 뭐 이런 뭐
네, 고수,
그래서 팀 이름도
있었으니까. 예.
초보, 뭐 뉴비,
관지니까 다
예.
눕, 뭐 이런 거.
연결되는 것 같아요.
네.
예.
관지. 굉장히 좋은 픽이고요. 조금 더 테크니컬한 요소가 음, 필요한 쪽은 관지 조합 쪽이 아닌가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뭐 확정 씨씨 같은 느낌이 없잖아요. 아까 뭐, 아, 그, 그 고정시키는 느낌의 씨씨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뭐 침묵과 공포가 있습니다만.
그래서 캡틴 페이커 팀이 활약했을 때는 페이커의 알리스타가 중요했던 것처럼 관지 팀은 관종 선수가 기가 막히게 스턴, 아니 그 씨씨라든가 좀 연계 플레이 같이 만들어줘야 돼요.
네. 그렇죠.
특히 궁극기 찍었을 때까지 간다면 음.
음.
더 중요한. 이거는 진짜 관종 선수가 좀 시선 잘 끌어주고 있는데요.
예. 와!
예.
오, 예.
예.
물론 이렇게 어?
우지는 빠지고 막타!
평!
아!
와.
와, 진짜 일, 일 밀리미터.
와, 살았어요, 살았어요. 예.
예.
아, 그리고 하광석 그 한테 연락이 왔는데 관이 성이고 종은 보스란 뜻이랍니다. 그래서 관대장 뭐 이런, 예, 관보스 이런 뜻이네.
관보스. 아, 예.
관보스랍니다. 예.
아, 예.
어.
오, 하광석이.
뭐, 킹, 왕, 뭐 이런 거 붙는 거랑 비슷한가 보네요.
야, 이거 예. 예, 그런
예.
음.
그런가 봐요. 예.
참 그 관종이란 뜻이 그러면 그렇게 또 좋은 뭔가 더 재밌는 의미가 될 수
그러게요.
예.
있겠네요.
예, 그래도.
그 씨에스 차이를 많이, 그렇죠.
아, 그래도 꽤 잘 먹고 있거든요.
줄인 건 맞아요.
네.
어, 그리고 그런데
자, 덤랩이 일단 궁으로 묶어놨고요. 관종을!
어, 예.
어, 근데 이거 그냥 따로 따로.
관종을 쫓아가서!
관종!
그래, 글쎄요.
이러면
관종 살았어요. 아무튼 살긴 살았어요. 목숨 붙어있습니다.
우지가 보이보이 마크를 잘했었어요.
예.
네.
관종 선수가 보여줘야 돼요.
네.
궁이라도 써야죠. 그냥
예.
빨리, 그요, 그쵸?
써야죠. 제가 모르겠어요. 저
자,
예, 이, 이,
그냥 뭐 딴 건 모르겠고
양팔 벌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궁극기 보여주기라도 해야 됩니다.
양팔
네, 오지마, 오지마,
보여주기라도.
벌려!
오지마, 오지마!
보여주기라도.
예.
네, 막 일단 먹고 구지로!
보여주기라도.
아니면 씨에스 싸움으로.
궁극기!
공격질!
야!
뭐, 자, 오지마까지 만들어.
안녕!
자, 이러면 구십만 떼고 싶고,
서프라이즈! 예.
한번 보여주는 데 성공.
아, 마무리 안 되죠.
그러나
예.
아, 역시 더블 보이!
더블볼, 덮보.
강하네요.
예.
<laughs> 저런 거, 저런 액션. 네.
덤님 너무 좋아요. 네.
유머러스한 선수죠.
네. 아, 복귀하고 있습니다.
약간
너무 진지하게 얘기하니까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네.
아, 네. 인사를 해야 되는데. 아, 그만큼 아쉬웠을 거예요.
그렇죠.
네. 아, 우지가 속해 있는 팀이 첫 판에 광탈했습니다.
<laughs>
네. 오유, 일 대일 어떻게 하려고 저 분노가 다 일 대일로 갈 것 같습니다.
어, 예. 일 대일 우승으로 <laughs> 이 분노를 풀어야겠다라고 우지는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laughs> 네, 우승으로. 네. 얼굴, 얼굴, 네, 얼굴 울그락불그락 했습니다.
저게 우지 선수의 힘의 어떤 원천이라는 얘기도 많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항상.
맞습니다.